저번에 찍던 게, 아니 방금 찍던 게 끊겨가지고 따로 올릴게요. 이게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요. 지금 엄마가 밖에 계시거든요. 일단 이렇게 섞어주시고 이제 토핑을 넣을게요. 색깔 흰색이라도 괜찮습니다. 섞으면 색깔을 가려줘서 색깔을 입힐 필요가 없습니다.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색깔을 입히면 더 개고생이에요. 이렇게 토핑을 섞어주세요. 얘네랑. 그리고 저희가 만든 접시 일단은 방금 만들었던 밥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밥을 먼저 넣을게요. 이거를 일단 물티슈에 닦고 이쑤시개를, 이거 무한반복 쓰는 거예요. 저 이거 이쑤시개가. 밥을 아주 살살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남은 밥은 나중에 쓰려고 미리 만들어 놓은 걸로 사용하겠습니다. 의외로 밥이 진짜 잘 만들어져서 좋고요. 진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섞었던 빼고 흘린 거 좀 닦을게요. 올려놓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밥이 지금 옆에 화면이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밥이 조금 흘려가지고요. 좀 고생길입니다. 이쑤시개 닦고 뗄게요. 이거 토핑 뗄 때 조심히 떼주세요. 근데 흘릴 위험 없을 거예요. 레진이다 보니까. 이렇게 놓고 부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옆에 거. 이 옆에 저처럼 물감이 이렇게 따로 오지 않게 조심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카레가 더 적어 보여요, 밥보다. 아마 그럴 듯도 싶네요. 이렇게 끝까지 레진까지 싹싹 긁어서 넣어주세요. 오! 밥 위에 올라왔어요. 얘를 터치하고 다른 밥을 새롭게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올렸는데 카레 위에도 약간 올라갔습니다. 자, 이상으로 카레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